수영구 광안동 아구가 기가 막혀에 방문했습니다.
그니까
어머니께서 추천한 두 번째 집이며 아구찜 전문점입니다. 가게 앞에 메뉴판이 있습니다. 주차는 가게 앞 마당 또는 가게 옆 도로에 가능합니다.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아홉 시이며 월요일 휴무입니다.
일 층에서는 하고
오래된 주택을 개조한 식당이며 이 층으로 되어 있지만 일 층에서만 식사가 가능합니다. 내부에는 아홉 개 정도의 테이블이 있으며 자리 하나 남아서 대기 없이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. 네이버 리뷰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고 배달 어플에서 주문도 가능합니다. 왼쪽 작은 룸 모습입니다. 테이블이 세 개 정도 있으며 약간 프라이빗한 느낌입니다. 정겨운 느낌의 메뉴판입니다. 부엌보다 동동주를 잔으로도 팔아서 참 좋았습니다.
아, 뭐가 없는데 너무?
간단한 기본찬입니다.
마스크 채우고서
부추 부침개도 얇게 잘 부쳐서 맛있었습니다. 다만 음식 나오고 서빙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. 아구찜 중짜이며 맵기는 보통 맛으로 주문했습니다.
아니 아니야, 그냥 찢어 먹어. 그게 더 맛있어 보여.
맵기는 조절이 가능합니다. 아구도 많이 들어가 있고 콩나물 식감도 살아있습니다. 맛도 아주 좋았습니다. 저는 아구찜 먹을 때 순살 위주로 먹습니다. 아직은 물렁한 식감은 도전하기 좀 어렵습니다.
닭고기
동동주 세 잔 주문했더니 이렇게 큰 그릇에 담겨져서 나왔습니다. 달달하니 아구찜과 함께 먹기에 좋습니다.
많이 주시네.
배나지니 한 잔만 마셔봅니다.
딱 세 잔인데 세 잔 더 주셨어.
마지막으로 나온 아구탕, 이게 진짜 강추 메뉴입니다.
응, 엄마.
큰 기대 없이 주문한 메뉴인데 양도 많고 국물이 아주 시원합니다.
숟가락 한 번도 안 썼어.
해장용, 몸 보신용으로 모두 추천드립니다.
이건 나 저기서 먹는 거 봤거든. 이건 나는 많이 좀.
공깃밥도 하나 추가해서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.
나 인도.
오늘도 끝, 바이바이. 오시는 길 수영역 근처입니다.